한잔 쓰리 뿅. 이렇게 나왔고 다시 이렇게 안 나올 줄 알았어.
나 순간 2인분 시켰나 이랬어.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신촌에 왔습니다.
자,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너무 맛있는 고깃집 가성비 한번 내가 놓칠 수 없잖아.
응. 그치, 그치.
신촌 노포에 있는 고깃집을 찾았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여기가 한옥갈비입니다.
헉, 갈비 먹는 거야?
아니야. 갈비가 아니라 목살인데 소금구이인데 200g에 11,000원인가 그렇더라고.
응, 응.
그래서 오늘도 부라부라 나오게 됐습니다.
엄청 저렴하네? 맞아요. 자, 한번 가볼까요? Let's go!
바로 가?
<laughs>
따라와! 자, 저희가 도착한 곳은 한옥 돼지갈비. 여기 소금구이가 또 그렇게 맛있대.
맞아.
껍데기가 되게 싸던데?
와, 저렴하긴 하다.
와, 저렴하긴 하다. 소금구이가 11,000원, 껍데기가 5,000원.
껍데기 5,000원.
노포 있는 감성 물씬 난다.
소주도 4,000원이야.
가자. 여기다.
안녕하세요. 근데 가격이 진짜 저렴하다. 어.
200g이지.
응.
200g에 11,000원이면 진짜 저렴하지.
그니까 오면서 봤는데 1인분에 16,000원이더라고. 다른 데는.
기본적으로.
어. 그래서 심지어 200g이야.
그리고 그냥 불판보다 이렇게 숯에 먹는 게 또 그렇게 맛있다고.
맛있을 것 같아.
사장님, 먼저 저희 소금구이 2개 주시겠어요? 찌개까지 기본으로 나오네.
응.
저렴하기만 하면 좀 이게 고기가 좀 안 좋으면 좀 그렇잖아.
맞아.
이건 저희는 목살 부분인데 뼈가 하나도 중량을 친 게 없어. 근데 요즘에 날씨가 추워져서 캠핑을 진짜 못 다녀서 너무 아쉬웠잖아.
아, 맞아.
고기는 이렇게 숯불로 구워 먹는 게 진짜 남다르긴 하잖아.
맞아. 맛있지, 맛있지.
소주 하나 가져올래 이제? 우리?
아, 그러자.
자, 어? 오징어 게임이네? 안 그래도 어제 오징어 게임 보다 잤잖아.
어, 오징어 게임 보다가 늦게 잤지, 이제.
아, 요즘에 또 그거를 또 보다가 또 다 본다고 결국 잠들었음. 근데 이게 2탄이잖아, 이제 오징어 게임이.
응, 응, 응.
근데 모든 영화가 그렇지만 1탄을 넘을 수가 없다고 난 이제 그렇게 생각해.
뛰어넘을 수 없다. 맞아.
우리 뭐지? 타짜를 보더라도 1, 2, 3 4까지 나왔지.
맞아. 근데 one이 항상 제일 재밌어.
와, 1이 진짜 그 넘사, 그 감성 이길 수가 없거든?
이길 수 없어.
근데 항상 이렇게 왜 1은 못 이기지, 뭐든지?
그러니까 one에다가 약간 사람들이 영혼을 갈아 넣고 2탄을 생각 안 하고 만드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범죄도시도 그렇잖아.
맞아.
윤계상 그것도 완전 임팩트 강했잖아, 진짜로.
아, 엄청 강해.
일단 짠하자. 어우, 너무 지금 배고파가지고.
자,
아, 한 잔 쓰리 뼈.
진짜. 아, 너무 빈속 아니에요?
아, 아우, 그러네.
<laughs> 나 이거 찌개 먹어보고 싶더라고.
여기 뭐 찌개까지도 나와.
와, 와, 좋다.
와. 아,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여기다 진짜 밥 말아 먹어도 진짜 맛있겠는데?
그치? 한 숟가락 말아 먹어야 돼. 이게 아시죠? 촉촉하게 담아 먹어야 맛있는 거.
된장밥. 그건 뭐 진짜 맛있지.
된지밥, 된지.
된찌밥.
아니, 고기 다 익었어?
응, 다 익었어.
뭐야?
<laughs>
뭐야, 나도 고기 먹을래.
고기 먹어, 고기. 자, 저는 이렇게 먼저 쌈으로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나도 하나 줘봐. 이거 먹을까? 난 이렇게 기름장에.
와.
저는 기름장에만 콕 찍어서.
와.
우와, 되게 맛있다. 되게 촉촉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아니, 수서 구워진 게 진짜 맛있는데? 와.
그리고 좋은 게 여기가 소주가 아직 4,000원이에요.
아, 소주 4,000원이야?
어.
가격 잘 본다. <laughs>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고, 레이더.
난 된장찌개만 먹으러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정식으로 팔아도 될 것 같은데? 된장찌개 정식?
알지? 심지어 두부도 이렇게 송송 넣어주셔가지고.
감칠맛 쩌는 된장찌개.
아니, 여기는 혼자 와도 부담이 안 될 것 같아. 나도 하나 싸줘봐.
지금 딱 사주려고 했었어.
아, 그래? <laughs> 확실해?
<laughs> 여러분, 이게 대처 능력입니다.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응. 응. 맛있다.
쌈 진짜 맛있지?
응.
한 입에 이게 꽉 들어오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
아니, 보니까 이 골목에 가성비 맛집이 되게 많네.
아, 이쪽 골목에?
응.
아, 저기 꼬숩 돈가스 옆에
여기 돈가스, 이제 그 설렁탕?
설렁탕, 독립문 설렁탕.
독립문 설렁탕 이제, 그 다음에 라멘집, 김치집, 그 다음에 여기 돼지고기.
거기도 6,000원이지, 거기도.
우리가 또 가성비 맛집 좋아하잖아.
오. 자, 짠.
짠.
아, 여기 무조건 한번 와보세요. 와, 진짜 신촌 올 일 있으면 여긴 대박입니다.
아니, 오빠. 오빠 이제 거의 1년째 휴가잖아.
벌써 1년째야? 이제? <laughs> 아, 진짜 오래 쉬긴 했다.
<laughs> 어때? 그치?
이게 원래 적당히 쉬려고 했는데 관성의 법칙이라고 한 번 쉬면 멈추지가 않네. 뭐 이러면서 자기 개발도 하고 근데 그러고 있으니까 유튜브도 하고 있고.
맞아.
<laughs> 자기 만족. 유튜브는 자기 만족.
어때, 이제?
아, 이제 돌아가야지, 일상으로. 일상으로 이제 돌아갈 준비를 하는데 쉽지 않네. 이 생활이 너무 좋아가지고 쉽지가 않아.
아, 우리가 생각한 돈이 다 떨어지면 이제 일하기로 했잖아.
맞아.
이제 저희가 이제 모아놓은 여행 자금으로 모아놓은 돈이 있거든요? 그 돈이 떨어지면 끝이에요, 여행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마이너스는 없잖아.
아직 마이너스 나왔어. 다행히도 계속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고, 약간 요런.
저희가 뭔가는 하고는 있습니다. 이게 아무리 뭐 저희가 내가 일을 그만뒀어도 아무런 수입이 없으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되겠지.
어, 맞아.
근데 마이너스는 없고 그냥 뭐 진짜 미세하게 뭐 플러스는 되고 있긴 합니다.
응. 어, 맞아요.
그러면서 뭐 자기 개발도 지금 하고 더 하려고 하고 있잖아.
근데 이제 내년 계획이 조금 이제 해외를 나가는 거거든요.
그치? 이제 해외로 많이 좀 나가야지.
나가려고 하니까 또 그때는 이제 자금이 <laughs> 팡팡팡 떨어지지 않을까.
난 뭐 언제든 돌아갈 준비가 돼 있어, 나는. 제 본업도 사실은 자부심이 되게 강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언제든지 돌아갈 준비가 돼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늦게 알아버리면 무섭다고.
아, 맞아.
늦바람이 무섭다고 하잖아요. 젊었을 때 한 번도 여행을 안 가다가 이제 여행을 하니까 이 재미는 아직 멈추기가 좀 쉽지 않아.
진짜 한 번도 안 갔대요.
브레이크가 안 걸려, 아직은.
그냥, 아니, 오히려 저는 막 집에서 이제 쉬고 싶은데 계속 나가자고 비행기 표 끊으라고.
나가자고. 오히려 끊으라고, 진짜. 아무튼 늦바람이 무서운 요즘입니다. 옛날에 날씨가 추웠을 때 싱가포르 갔었잖아.
어, 맞아.
진짜 그때 좋았더라고, 확실하게.
그러니까 싱가포르는 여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감성, 그치, 추울 때.
그러니까 나 막 그 한국에서 추운 상태로 도착했는데 여름 한게 확 느낄 때잖아.
맞아, 맞아.
그걸 잊혀지지가 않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진짜. 사장님, 껍데기 하나 주시겠어요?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나 이걸 계속 먹고 싶다, 그냥 이런 생각이 든 게 여기가 또 처음인 것 같아.
옆에
완전히 그냥 영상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이것만 진짜 먹고 싶다, 즐기고 싶다, 막 이런 게 여기가 지금 거의 처음이지 않나.
오빠가 자꾸 영상 끄고 먹으면 안 되냐. 아, 여긴 또 온 것 같아, 그치?
나는 또 와, 무조건 또 와. 여기는 진짜. 쌈 하나 사줄까?
응? 응.
나는 한 개?
응.
마늘 괜찮지?
응, 그냥 잘 어울려. 아니, 예전에는, 아니, 마늘을 저는 아직도 잘 못 먹겠는 거예요.
또 왜 마늘 안 먹었지?
이게 마늘 냄새가 나니까.
아, 키스할 때? 나는 상관없는데? 입이 작아요. 아이고, 사장님 오셨. 껍데기 좋다.
아, 껍데기가 진짜 저렴해요. 5,000원이라 그래서 조금 나오는 줄 알았는데 4장이 나온 거예요. 나 술을 2인분 시켰나 이랬어.
<laughs> 아, 여기 진짜 대학가 앞이지?
응. 어.
부럽다, 여기는.
네.
학생들,
오빠 내가 말했잖아. 연대 가야겠다고.
연대 오십시오. <laughs> 공부 열심히 하셔서 연대 오시기 바랍니다. 나 진짜 여기 가까우면 많이 올 것 같아.
응. 너무 맛있어.
이럴 때 너무 짜릿하고 행복해. 가성비 맛집을 찾을 때.
저희가 밀고 있는 게 요즘 가성비 부부입니다. 사실 저희 진짜 찐팬 만약에 있다면, 저희 영상을 만약에 보시는 사람들이 있다면 저희는 진짜 비싼 곳을 안 가요. 진짜 진짜 가성비로 찾습니다. 이제 그런데도 우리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 중에서도 맛집만 최대한 올리고 있어요.
맞아.
가성비 있는데 맛없으면 안 올리기도 하잖아.
그래서 지금 레스토랑을 안 간 지가 언젠지.
<laughs> 가성비 레스토랑 있습니까? <laughs>
한 병 더 마셔야겠어.
한 명 더 하시자. 오늘 이거 껍데기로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한 병으로.
한 잔 세리 뿅!
한 잔 세리, 아세요? 한 잔 세리, 뿅.
한 잔 세리 뿅! 한번 먹어볼게요, 껍데기.
자, 껍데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하다.
와, 와, 이거구나. 완전 소주랑 찰떡이다. 여보 스타일은 아닐 수도 있겠다.
맞아. 정답입니다.
맞지?
좀 질겨, 나한테는.
응.
그래서 고기가 맛있어.
여보 고기 먹어, 내가 먹을게.
사장님께 초장을 좀 달라 그래야겠어.
껍데기도 마지막에 가볍게 먹긴 좋다. 뭐 엄청 뭐 껍데기야, 이거 껍데기다, 이거 맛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소하니 소주하고 마지막 마무리로 한잔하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
아니, 요새 너무 겨울이 되다 보니까 살이 찌는 것 같아.
나오기가 힘들더라고, 어쨌든 간에 추워서.
추워서 너무 나가기 싫어요.
저는 요즘에 이제 다이어트를 항상 분기별로 어떻게 보면 하는 편이잖아. 근데 다이어트에서 제일 좋은 건, 여보는 뭐라고 생각해? 같은 대답일 것 같은데?
간헐적 단식?
그렇지. 간헐적 단식. 진짜 저희가 살을 뺄 때 하루에 한 끼? 이게 처음에 3일은 힘들어요.
맞아.
막 진짜 막 미치겠어, 3일은. 근데 4일째 되는 날 알지? 마법처럼 생각이 안 나.
배가 안 고파요.
배가 안 고파.
여기서 문제는 뭔지 아세요? 한번 입이 터지면 <laughs> 못 잡아요.
아, 그것도 못 잡는다?
계속 이제 야식을 시키게 되는.
그래서 처음에는 단식만 하다가 저희가 실패를 했었는데, 그래서 단식 플러스 운동이 중요하다.
맞아. 운동을 했지. 응, 맞아.
근데 그러면 터져도 돼.
맞아.
터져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운동할 시기가
운동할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입니다. 맞아요. 어느 정도 몸무게가 좀 찐 것 같다? 이러면 저희는 운동을 시작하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좋아. 먹을 때 먹고 또 운동할 때 운동하고. 근데 추워서 정말 나오기 힘들더라고.
너무 나오기가 너무 힘들고.
막 한강 같은 데도 막 가서 뛰고 싶은데
아니, 저희 일본에서 런닝 하자 했잖아요.
런닝하자고 진짜 한 번도 안 했어.
런닝 한 번도 안 하고.
아무튼 뭐 저희 입장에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다면 무조건 간헐적 단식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거 없이 나는 살 절대 못 뺀다 생각해.
맞아. 맞아. 우리 그러면 내년에 그 바디 프로필 한번 찍자.
아, 무조건 찍자. 오, 나 맞아. 나 인생 버킷리스트가 바디 프로필이었어.
그치, 나도.
또 여보도 찍고 싶었어?
나 찍고 싶었어, 완전.
기대해주세요. 다음 프로젝트 또 생겼다, 여기서. 바디 프로필. 아, 여기서 생기네.
그러니까 이제 건강한 음식을 좀 먹으러 다닐까?
아, 그건 안 돼. <laughs> 와, 남들 진짜 잘 먹어간다.
너무너무너무.
이게 먹다가 생각이 든 건데, 와, 여기 뭐 남지? 아니, 생각해봐. 목살 진짜 두꺼운 거 200g에 11,000원.
맞아. 심지어 국내산이에요.
국내산. 그리고 막 반찬 이렇게 많이.
응.
그 다음에 불도 숯불.
찌개도 나오고.
숯도 사야 되는 거거든.
맞아.
근데 소주 4,000원까지?
소주 4,000원. 상추도 많이 주시고.
봉사, 반은 봉사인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진짜 정말 가성비 있게 맛있는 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여기는 진짜 더 많은 사람들은 무조건 와. 이거는 그냥 무조건 여기는 유명한 곳 같아. 그냥 밤에는 무조건 채워질 것 같아. 뭐 저희가 오라고 해서 올 게 아니라 <laughs> 잘 되는 곳이니까 그건 그렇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오래오래 이렇게 좀 장사해 주셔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잔 세리 뼈.
세리 뿅. 꼭 오세요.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저희가 지금 카페를 가려다가 검색하는 도중에 아니 회덮밥이 6,000원짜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안 가볼 수 있겠냐고 지금 우리 입장에서. 맞아?
맞아. 또 술 먹으면 무한대로 들어가는 이 식욕.
아니 그것보다 난 가격 때문에 이게 유튜브로서 안 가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라부라 회덮밥 정도 먹을 수 있잖아.
먹을 수 있지.
자, 지금
Let's go!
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찾은 곳은 동해집입니다.
와. 와, 진짜 6,000원이네?
여기 회덮밥 진짜 많네, 6,000원.
가보자. 안녕하세요.
저희 회덮밥 2개 주시겠어요? 회덮밥 2개. 여기가 찾아보니까 오래된 노포집이래. 여기도 굉장히 오래됐대.
오늘 노포데이네?
노포데이야 오늘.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그렇지. 우리는 가격도 중요하지만 맛,
가격 대비 맛있고 양이 푸짐해야지.
뭐 다 <laughs> 맛까지만 있으면 되지 뭐 푸짐하기까지 해.
와. 감사합니다.
아니 홍합탕 뭐야? 아니 회를 이렇게 진짜 많이 나오는 거 맞아? 아니 그것보다 이 홍합탕 실화 맞아 진짜?
양 봐봐.
나 이거 대학교 때 내가 몇 년 전이야, 20년 전에 이렇게 나왔고 다시 이렇게 안 나올 줄 알았어.
응, 응.
실제로 20년 전에 포장마차를 가잖아.
응, 응.
이렇게 나왔다고 홍합이 그때는.
오.
근데 그때 이후로는 다시 이게 없어졌지.
아, 서비스로 안 주잖아, 요새. 이거 다 시켜야 된다고, 알지?
무조건 시켜야 되지 이거는. 아니 이렇게 기절할 만하다.
기절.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
6,000원, 6,000원, 12,000원.
야,
진짜 잘 찾았다. 벌써 마음에 들어.
진짜 초가성비 맞다. 진짜 이거는.
완전.
이거 맛없어도 돼. 이 정도면 맛없어. <laughs>
아니, 근데 회가 많아서 맛없을 수가 없어.
아, 그니까. 아니, 여기 그냥 솔직히 안 먹어도 맛있습니다.
아니, 밥보다 회 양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이게 회가 숭어인가 그럴 것 같아. 숭어.
아,
진짜 두꺼워, 회들도. 야.
야채는 딱 상추, 깻잎, 당근 정도. 맛있어?
아, 회 진짜 맛있다. 와. 여기 진짜, 와, 진짜 최고다, 여기. 와.
미쳤다.
아니, 회 양만으로도 이건 진짜 가격을 넘었어, 이미.
그니까, 와, 너무 좋다. 진짜 홍합이 미쳤어요. 아니, 어떻게,
이걸로도 소주 한 병 기본이야. 소주 두 병 안 마셨으면 또 한 잔 했다, 여기서 진짜.
와, 나 알들도 엄청 실해요.
진짜 가볍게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는 솔직히 말하면.
맞아.
홍합 크게 보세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니, 두 군데 다 성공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다.
아,
와, 50년 됐대요.
50년. 아, 홍합탕 국물 미쳤습니다. 와, 나 해장 바로 됐어.
아, 그러니까.
3차 소주야. <laughs> 아니, 회도 이게 지금 비빔밥으로 먹으려는데 회만으로도 따로 먹었는데 회 진짜 맛있어.
응. 그치? 아,
회 단맛이 짝짝 올라와. 아, 여기 이렇게 팔아도 돼?
이게 무슨 애일까 궁금하다.
이거 숭어 같아.
숭어?
나 일단 물어볼까?
나갈 때 물어보자. 숭어가 지금 철이라 했거든.
아, 그래?
응.
어떻게 알았어?
태워봤어. 살짝 배불렀거든?
나도 사실. 저도 살짝 약간 배불렀는데, 아, 이건 좀 다르네.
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우리 대학생 때 여보도 주변 맛집 이런 거 있지 않았어?
응. 아, 있었지.
그지? 그런 맛집들 중에서 생각났던 건 어떤 거 있어? 나 먼저.
응.
나는 뭐지? 그 학교 바로 앞에 떡만둣국 있었거든? 그 지하 1층에 있었는데 아직도 있는지는 모르겠다.
음.
그래서 진짜 많이 먹었어.
아, 진짜?
어.
난 뼈해장국.
너해장국.
어.
근데 나는 안 먹어.
아, 없어졌어.
<laughs> 아, 없어졌어?
<laughs> 오빠 떡만둣국 누구랑 먹었어?
아빠 면접. 아빠 면접입니다.
떡만둣국.
안 먹었어. 혼자 맨날 먹었어. 난 친구 없잖아. 맞아. 아, 저는 친구가 없어요. <laughs> 뭐가 중요해, 그게? 결혼식 날, 와이프는 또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지인들? 그래서 사진 이렇게 찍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쪽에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제 쪽으로 많이 넘어와서 찍었더라고요.
친구들이 갈 때 물어봤어. 나 남자 쪽에 섰는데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제 뒤에 있는 사진들을 보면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는.
맛있죠?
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회가 근데 무슨 회예요?
숭어, 방어, 이런 거.
숭어 방어. 아.
내 친구는 16,000원 판다. 그래도
그니까 깜짝 놀랐어요.
너무 죄송하게 먹고 있어요, 지금 6,000원.
너무
내가 6,000원 판다니까 내가 제정신이 아니대.
그니까 이것도 드시고.
이거 16,000원 팔고 이거 10,000원 판대.
무조건이죠. 이것도 10,000원 받아요, 진짜. 너무 저 나중에 해 먹으러 올게요. 역시 회는 말 그대로 숭어랑 방어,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방어.
그리고 당연히 점심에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녁에는 또 방어를 또 요즘 많이 먹잖아.
아, 많이 먹지.
근데 여기 내가 찾아보니까 무료로 그걸 준대. 수제비, 수제비 매운탕인가?
매운탕?
그게 무료로 나오는데 사람들이 그거 극찬을 엄청 하더라고.
어, 궁금하긴 하다.
여기 너무 나중에 한번 방어 먹으러 와야 되겠어요.
음. 저 지금 살짝 배부르거든? 계속 들어가.
사장님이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만큼 자부심이 엄청난 것 같아. 진짜로.
그리고 학생들이 주변에 많으니까 좀 가성비 있게 딱 하신 것 같아.
맞아. 근데 가성비도 보통 가성비여야지. 아무튼 혹시 점심에 시간이 여력이 되면 여기 와서 회덮밥 이거 먹으면 그냥 진짜 초강추입니다.
맞아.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뭔지 알아?
뭐?
소주로 깔 수도 있습니다.
벌써 다 먹었네?
응. 거의 뭐 흡입했어, 흡입.
아무튼 저 이렇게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꼭 놀러오세요.